안녕하세요. 연합플러스 민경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질환경기사, 산업기사 작업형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제 필기시험은 모두 합격하셨는데 축하드리고 이제 실기가 남았어요. 실기는 필답형, 작업형으로 이루어지는데 작업형까지 마무리 잘 하셔서 좋은 점수로 자격 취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제 수질 작업형 항목은 총 4가지로 암모니아성 질소, 총질소, 총인, 철 4항목이에요. 이제 4항목 중에 한 항목이 시험에 나오시는데 그래도 어떤 항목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4항목을 모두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이제 작업형 시험 보실 때. 이제 작업형 같은 경우는 필답형 60점, 작업형 40점 해가지고 60점이 100점 만점 중 60점을 받으셔야 합격하는 시험이신데, 이제 필답형 같은 경우는 일요일 날 하루 다 같이 시험 보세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 월요일부터 작업형 날짜를 잡으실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해요. 작업형 날짜 잡는 게. 이제 작업형 날짜 같은 경우는 이제 필답형 시험 보고 일요일 다음 날 월요일 날 어떤 항목이 시험에 나오는지 나오거든요. 이제 오전 오후로 이루어지는데 예를 들어 오전에 암모니아성 질소가 나오고 오후에 총질소가 나왔어요. 그럼 그 회차는 정해진 거예요. 암모니아성 질소랑 총질소 항목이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월요일 날 날짜를 잡으시거나 뭐 화요일, 수요일 좀 앞쪽에 잡으시면 우리가 그 항목에 대한 공부를 충분히 하고 가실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날짜는 뒤로 잡으셔가지고 이 두 항목에 관해 공부를 충분히 하고 가시면 좋겠죠. 네, 오전 오후로 정해지고, 그래서 작업형 날짜는 최대한 뒤로 잡으시는 게 이제 합격하시는데 좀 합격률이 높아지는 원인이 됩니다. 그리고 시험은 총 4시간으로 이루어지세요. 이제 4시간 동안 한 항목 분석을 하셔야 되고, 흡광도를 측정하셔야 되고, 답안지를 작성하시고 세척까지 하고 나오시게 되는데, 이제 준비를 많이 안 해가시면 시간이 부족하셔서 시험 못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간 배분하는 거를 제가 이제 계속 항목별로 찬찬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이제 전쟁에 나가려면 총이 필요하죠? 우리 분석하러 가실 때는 준비물이 필요한 게 있는데, 첫 번째, 실험복. 이제 실험복은 착용 안 하시면 아예 입실이 불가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착용하시고, 이제 필기 시험 보실 때도 공학용 계산기 계속 사용하셨잖아요. 이제 공학용 계산기 답안지 작성하실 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공학용 계산기도 챙기시고, 이제 실험하실 때 내내 필러를 사용하게 되세요. 이제 필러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좀 숙지하셔서 가시고, 이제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실험실에서 가져오시거나 빌려오실 수 있는데, 이제 직장인 분들이거나 처음 실험을 접해보시는 분들은 인터넷에서 5,000원에서 10,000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독일산으로 좀 고장이 낮은 독일산으로 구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신분증과 수험표. 이제 수험표는 전날에 큐넷에서 다운받아서 뽑아 놓으신 다음에 신분증과 가방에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흑색 볼펜. 이제 흑색 볼펜으로 답안지 작성하셔야 하기 때문에 한 2개 정도 챙겨주시면 좋고, 그리고 15cm 자 같은 경우는 우리 답안지 작성하실 때 검량선 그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답안지 작성을 위해서 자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포스트잇. 이제 실험실 가시면 이제 견출지가 주는데 견출지는 세척할 때 좀 떼어지기가 좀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포스트잇 개인적으로 준비해 가시면 좀 세척하실 때 편하시니까 준비해 주시면 좋고, 자, 마지막으로 단정한 복장. 첫 이미지예요, 복장은. 실험하러 가셨는데 뭐 짧은 바지나 치마 뭐 이런 거 입고 가시고 샌들 입고 가시면 위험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긴 바지와 운동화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실험 전 기초사항에 대해 한번 살펴볼게요. 이제 필러는 실험하실 때 내내 사용하시게 되는데 이제 실수가 가장 많은 이제 기구기도 해요. 이제 보시면 이 A 부분으로 이 원 안에 있는 바람을 빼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잡고 꾹 눌러주시면 바람이 빠져요. 빠진 다음에 이 S 부분으로 액체 시약을 취하시고 이 부분으로 빼주시는 건데, 이제 학생분들이 이 두 부위를 바꿔서 많이 눌러주시더라고요. 그러면 이 필러가 고장이 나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필러 사용하시는 방법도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필러와 짝꿍이죠. 피펫. 피펫은 취하려는 양과 동일하고 가까운 용량으로 사용하래요. 이게 뭔 말이냐 하면, 만약에 예를 들어 100ml 용량 플라스크에 8ml를 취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럼 8ml짜리 피펫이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가까운 용량인 10ml짜리로 8ml를 취하시면 된다 이 말이고, 이제 이 피펫 같은 거는 자기 앞에다 두고 눈금이 바로 앞에 오도록 보시고 기울일 경우도 오차가 생겨요. 그거 주의하셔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, 이제 시약을 만드실 때 이 피펫은 같은 액으로 1, 2회 정도 세척을 하셔서 이 안을 좀 동일한 시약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
자, 그 다음 용량 플라스크 볼게요. 네, 용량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이제 액체를 담으시면 액체와 유리 이 사이에 메니스커스 현상이라고 생겨요. 이렇게 볼록한 부분이 생기는데 이제 이 볼록한 부분에 아래 표선에 맞춰서 눈금을 읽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표선을 맞추시는 방법도 이제 실험하시면서 제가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제 다음 약포지. 약포지는 저울 근처에 있는데 이제 시약을 재실 때 저울에 가루시약을 이제 흘리실 때마다 1점이 감점되시기 때문에 이제 약포지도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돼요. 이제 시약을 정량하시기 전에 약포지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서 시약이 가운데 오도록 저울에 안 흘리도록 이렇게 달아주시고, 다셨으면 이제 이거를 그냥 갖고 나오면 바닥에 흘릴 수도 있고 그러면은 또 오차가 생기겠죠. 반드시 반을 접고 양쪽을 접어서 조심히 자리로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과정 및 유의사항이 또 있겠죠. 문제의 답은 반드시 흑색 볼펜으로 기재하셔야 돼요. 연필로 작성하셔서 내면 채점이 아예 안 되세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흑색 볼펜으로 작성해 주시는 거 꼭 유의해 주시고, 중요한 결과치라고 하면 우리 흡광도 같은 거 있죠. 흡광도나 그 수정 시에는 감독관님의 날인이 꼭 필요해요. 만약에 틀렸다고 해서 수정 테이프로 지우거나 볼펜으로 찍찍 그으면 아예 0점 처리되기 때문에 꼭 틀린 부분이 있으면 감독관의 확인 날인을 꼭 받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계산 문제는 풀이 과정을 좀 자세하게 기입하셔야 돼요. 문제 쓰고 답 쓰고 그러면 점수 주고 싶지 않겠죠. 그렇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기재해 주시고 결과치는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시약은 옆 사람 거 빌리고 같이 사용하고 그런 거 없어요. 반드시 직접 제조하셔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뭐 시약을 만드시다 보면 감독관님이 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만드는 시약이냐, 이 시약은 어떻게 사용되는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것도 점수에 반영되거든요. 태도 점수에 반영되기 때문에 이제 제조 방법 같은 거 간단하게 제가 이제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준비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실험 계획서에 따라 제조 방법에 따라 제조하시고 실험 방법 기준으로 분석을 하시되 항목별로 뭐 시약 만드는 순서라든지 좀 더 빠르게 제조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이런 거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오늘 수질기사, 산업기사 작업형 오리엔테이션 여기까지고요. 이제 본격적인 강의는 다음 시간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